안녕하세요. 게임들의 실황과 쓸데없는 걸 알아보는 시간, 영래기의 겜구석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소닉 캐릭터는 인간의 손에 만들어진 궁극의 생명체이자 지구를 구원한 다크히어로 섀도우입니다. 섀도우는 소닉과 똑 닮은 외모에 그림자처럼 어두운 몸, 그리고 날카로운 눈매와 카리스마로 무장했으며 소닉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항상 등장하는 작품마다 멋진 모습만을 보여주고 시리즈 역사에 길이 남을 명대사들을 만든 캐릭터라 인기 투표에서도 항상 이 위를 차지하기도 했죠. 전 사실 소닉보다 섀도우가 좋아요. 그런데 소닉 더 헤지혹 쓰리 이후로 게임을 접하지 못한 분들이 아주 큰 오해를 하는 점이 있는데, 바로 섀도우는 소닉의 분신이다 라는 허무맹랑한 소리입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소닉과 닮은 외모와 그림자라는 이름에서 오해한 것으로 보이는데, 따지고 보면 섀도우의 탄생은 소닉과 단 하나도 관련이 없습니다. 그의 스토리에 따르면 섀도우는 에그맨의 할아버지인 제럴드 로보트닉의 연구, 프로젝트 섀도우의 중간 경과물로 탄생한 인공생명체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섀도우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이 프로젝트의 내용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프로젝트 섀도우는 불로불사를 목표로 한 연구로서 연방정부에서 제럴드 로보트닉에게 요청한 국가 차원의 대규모 일 급 프로젝트입니다. 사실 제럴드 박사는 처음에는 이 연구를 거절했습니다. 허나 불치병에 걸린 손녀 마리아 로보트닉을 치료하기 위해 결국 연구를 승낙하게 되고 실행에 옮깁니다. 그리고 여러 실험을 거친 뒤 카오스 에메랄드와 외계 생명체 블랙둠의 디엔에이를 이용하여 섀도우를 탄생시키게 됩니다. 그 후 섀도우의 완성을 바탕으로 제럴드 박사는 이를 손녀에게 적용하기 위해 연구를 이어나갔고, 섀도우와 마리아 그 둘은 남매처럼 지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떤 모종의 사건으로 프로젝트는 중단, 폐지가 되며 국가에서는 연구 누설 방지를 위해 프로젝트 관계자들을 정리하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에서 제럴드 박사는 체포 및 감금, 손녀 마리아는 정부 요원들에게 살해, 그리고 섀도우는 봉인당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전부였던 손녀를 잃은 제럴드 박사는 세상을 원망하게 되고, 봉인된 섀도우의 기억을 조작해 봉인에서 풀려나는 순간 어떤 행동을 하게 만들었는데, 바로 인류의 말살. 봉인에서 깨어난 섀도우가 사건을 일으킨 이유이자 소닉과 대립하여 싸우게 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소닉과의 대립에서 섀도우가 사용한 기술들은 어디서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독특한 것이었는데, 그것은 카오스 에메랄드를 이용한 카오스 컨트롤. 카오스 컨트롤은 시간을 통제하는 기술로서 대상의 시간 흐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미래와 과거를 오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섀도우와 소닉이 처음 만났을 때 소닉이 섀도우를 따라잡지 못한 이유도 바로 카오스 컨트롤 때문이었죠. 그러나 섀도우의 능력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카오스 에너지를 응축해 투사체를 발사하거나 폭발을 일으키기도 하며 신체 능력을 강화하는 고유한 기술까지 선보입니다. 이는 섀도우가 카오스 에메랄드 연구로 만들어진 인공 생명체이기 때문에 카오스 에너지를 누구보다 잘 다룰 수 있는 것이겠죠. 게다가 장비의 힘을 빌렸으나 신체 능력도 소닉과 비슷한 수준이며 소닉을 따라잡을 만큼 속도를 낼 수 있으므로 아무리 강한 소닉이라도 섀도우와 싸울 때만큼은 에그맨과 싸울 때보다 더더욱 진지해집니다. 섀도우가 소닉의 진짜 라이벌 캐릭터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런 섀도우가 소닉의 진정한 라이벌로 사람들이 인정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소닉과 함께 지구를 구한 영웅이라는 점이죠. 그것도 한 번이 아닌 두 번이나 말이죠. 하나는 스페이스 콜로니 에이알케이 낙하 사건, 또 다른 하나는 블랙암즈 침공 사건. 에이알케이 낙하는 아까 말한 섀도우의 스토리에서 이어지는 내용인데 제럴드 박사의 기억 조작에 따라 인류의 멸망을 실현하기 위해 섀도우가 직접 일으킨 사건입니다. 처음에는 기억이 박사에 의해 왜곡돼 있어 인류의 멸망과 제럴드 박사의 복수를 위해 움직였지만 에이미의 설득으로 우연히 기억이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 자신과 남매처럼 지낸 마리아의 유언까지 기억하게 됨으로써 그 유언은 바로 인류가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해줘. 섀도우는 그녀의 소망을 바로 행동으로 옮깁니다. 결국 소닉과 함께 에이알케이의 낙하를 저지하고 지구를 구원하게 됩니다. 지구를 멸망시키려는 자가 지구를 구원하게 된 셈이죠. 이후 지구를 지키면서 얻은 데미지로 인해 기억을 잃게 되는데 자신의 정체를 알고 있는 블랙둠의 명령에 따라 어쩔 수 없이 기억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이 과정에서 일곱 개의 카오스 에메랄드를 모으고 소닉을 포함한 방해되는 인물을 모두 쓰러뜨림으로써 또다시 지구를 멸망 직전으로 몰고 가게 되죠. 그러던 그때 제럴드 박사의 유언이 담긴 비디오를 통해 자신이 태어난 진정한 이유가 블랙둠의 침략을 막고 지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된 뒤 섀도우는 혈혈단신으로 블랙둠을 무찌르고 다시 한번 지구를 구원하기에 이릅니다. 앞의 내용을 좀 더 쉽게 정리하자면 인간에 의해 기억이 왜곡된 채 인류를 멸망시키려고 했던 자가 진실을 깨닫고 지구를 구원하게 된 것이죠. 물론 모든 기억이 돌아온 지금은 인류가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간의 편에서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설명한 캐릭터 중에 제일 언급이 많이 된 캐릭터를 설명 안 했군요. 바로 닥터 에그맨! 소닉의 영원한 숙적이었는데 이 캐릭터 먼저 설명을 못했군요. 그럼 닥터 에그맨의 스토리 알아봐야겠죠. 아, 물론 다음 시간에.
궁금하시죠? 빨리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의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영상의 업로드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